학원 폭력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이 뾰족한 대책도 마련되지 않으니까 요즘에는 학교에 다니는 자녀들의 안전을 위해서 전문 경호원을 고용하는 가정이 늘고 있습니다. 오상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후 3시 서울의 한 중학교 앞. 전문 경호원이 교문 앞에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업을 끝낸 이 학교 3학년 김모양은 경호원과 함께 집으로 향합니다. 집에 도착한 김양이 다시 집에서 나옵니다. 경호원은 이번에는 김양을 데리고 독서실로 갑니다. 이렇게 경호를 받는 김양은 특별히 중요한 사람도 아니고 재벌이나 고위공무원의 딸도 아닙니다.
단절의 그 기간을 두지 않으면은 자칫하면은 그 끊임없는 그 피해를 보게 될 것 같아가지고 고심하다가.
경호업체를 찾아봤습니다. 김양의 경우 이 업체에 내는 돈은 한 달에 150만 원. 저학년보다는 고학년이, 남학생보다는 여학생이 경호에 돈이 많이 듭니다. 여고 3학년 학생이 승용차를 이용해 아침 등교 시간부터 밤늦은 귀가 때까지 경호받을 경우 의뢰비는 한 달에 300만 원을 넘습니다.
요즘에는 한 달에 한 10건 정도 넘을 정도로 대답하는 거는 우리 요원들 쓰라고 하죠. 제일 안전한 게 그거다.
경호를 받고 있는 학생들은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서울에만 200명이 넘을 것으로 추산됩니다. 개인 경호원까지 둬야 자녀의 안전이 보장된다고 믿는 사회. 그만큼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는 학원 폭력이 심각하다는 반증입니다. MBC 뉴스 오상우입니다.